안녕하세요. 온리뷰 아트토이 편입니다. 온리뷰입니다.
부다덕입니다.
네. 자, 오늘은 뭐 많아요.
이거는 이제 또 처음 소개드리는 건데 디자이너 toy, 플랫폼 toy라는 것 중에서 베어브릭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처음 보고. 디자이너 toy, 플랫폼 토이.
그러니까 그 베어브릭은 베어브릭 모양에서 작가들이나 브랜드에 따라서 바뀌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이제 모미지라고 해서 영국 브랜드고요.
몸이.
모미지.
모미지.
네, 모미지라고 해서 영국 브랜드고, 네.
아, 여기 써있다. 여기. 어, 네네.
이것도 하나의 플랫폼 toy예요. 그래서 소개 좀 좋을 것 같아서 이제 기본적인 레퍼런스들도 있고 이제 작가 콜라보레이션도 나오고 한정으로 나와서.
음. 음. 가격이 어떻게 비싼가요?
아니요, 지금
갑자기 파리가.
우리나라 toy를 얘기하고 있는데 파리가 앉았네요.
네, 그러니까요. 건방지게. 씨, 건방지게
뉴스 경제 얘기처럼.
나라의 경제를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발음이 안 닿습니다.
성강오리를 뭐라.
<laughs> 파리가 평생 나는 게 십 킬로미터 정도라는데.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날아다녀요. 죽기 전까지 나는 게 십 킬로미터 정도나 된대요.
아, 어. 아, 그거를 우리 박지성, 지성 빠르은 매 경기 때마다 파리가 평생 나 <laughs> 거리를 우리 지성 빠르. <laughs> 네.
일단 중요한 거는 한번 들어보셔야 돼요.
네. 오! 무거워!
무겁죠?
오!
이거는 레진이라고 해서 재질이 따로 있고 작가들이 이제 콜라보레이션 나오고 hand painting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디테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있어요.
오. 오, 이거 무거워. 어, 이거 얘도 무거워.
네. 다 똑같아요.
어, 이거는 저건가요? 백만, 저번에 백만 번 산 고양이. 걔 아닌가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예, 그냥 고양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에요. 강아지, 강아지.
아, 강아지야?
네.
강아지 고양이가 생겼지?
<laughs>
토이마다 다 작가가 다른가요?
네, 이거는 이제 모미지 기본 작가 라인들이고, 이건 이제 안젤라피라고 해서 영, 어, 미국에서 이제 빈티지 일러스트로, 일러스트로 유명한 작가고, 버라이어티숨이라고 해서 국내 작가예요.
네. 네. 음. 음. 아.
저희 갤러리에서 전시도 했었거든요.
아.
얼마 전에 이천 개 에디션으로 나온 이제 네, 트리손 이제 부비 작가고, 대부분 이쪽은 다 천 개 에디션이에요.
한정판. 네네. 오, 어, 많진 않네요.
그래서 toy 바닥에, 바닥에 보시면 이제 numbering도 들어가 있고요.
네. 아, 이거, 이거 보이세요? 잡히시나요? 음.
Spread the love라는 슬로건이에요.
음.
모미지가 가지고 있는 슬로건이 사랑을 전한다라는 게 있어요. 메시지 doll이라는 슬로건도 같이 있거든요.
아, 메시지 돌, 인형.
네, 그래서 뽑아서 보시면
아. 네. 설레.
toy마다 다 있어요.
오, 발바닥에.
네,
오, 이 빈 종이가 있네요?
편지지.
편지지. 아, 메시지.
아까 말씀드렸던, 네, 짧은 메시지.
I love you. 아. 사랑하는 아내 혹은 나의 아이.
뭐 혹은 우리 아버지, 뭐 어머니한테 이렇게 딱 선물로 친구든 뭐, 어.
네. 뭐 친구, 친구나 어떤 기념일 때나 이렇게 쓸 수 있는, 네, 되게 귀여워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작가 콜라보레이션들이 나오면서 세계적으로 조금 더 큰 이슈가 있고요.
아, 우리나라 국내에는 좀 많이 덜 알려졌나요?
네, 이제 지금 브랜드는 십 년이 넘었는데 한국에서는 이제 시작한 지 아직 얼마 안 됐고요.
네. 이제 시작했구나. 아, 그럼 여러분들 온리뷰를 통해서 지금 따끈따끈한 소식들을.
네, 얼마 안 됐고 보이고 있는 거죠.
아, 어떻게 뭐 이거 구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부다성님 매장으로 가야 돼요?
스토어로 오시면 되죠, 저희.
아, 이게 아, 네.
피프티피프티 스토어로 오시면 되고
다른 데도 취급하시나요? 국내 다른 데.
일단은 저희 쪽 스토어에서만 만나실 수 있어요.
일단은 아, 그죠. 뭐 다른 데 있거나 없거나 알게 뭐야. 그죠?
<laughs>
<laughs> 내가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아, 중요한 건 가격대 아닙니까?
아, 네, 뭐 이렇게 세 가지 라인이 있어요.
네.
이게 이제 기본 라인들이고요.
음.
기본 라인들은 이렇게 원통에 들어가 있고, 이제 콜라보레이션은 작가 성향에 따라 좀 달라요. 이거 같은 경우는 호텔리어랑 이제 스튜어디스인데 이제 빈티지로 해서 나왔고, 이건 두 개 세트로 해서 나온 거고요.
음. 음. 아, 꼭 컵밥 느낌 난다.
네, 약간 <laughs> 서양에서 보면은 이게 되게 동양적인 컨셉인 것 같아요.
세트가. 노량진 컵밥. 그, 아.
모미지가 또 일본어로 뭐 단풍?
오, 오.
낙엽 뭐 이런 단어들도 있거든.
아, 그걸 미리미리 얘기해. 지금 얘기하다가 깔깔 이렇게 보면 어떡해요.
막, 막 쏟아지네, 뒤늦게.
네, 지금 막 그냥, 그냥 이거 편집 못 한다고 이러면. <laughs> 정해서 딱 해야 되는데 하다가 뿅, 하다가 뿅. <laughs> 계속 나오는 거지 뭐.
이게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해요. 작가 콜라보레이션으로 나오는데 버라이어티숨 같은 경우는 천 개 에디션이고 이제 작은 친구들이 같이 나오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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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있구나.
네. 버라이어티숨은 저희 그 전시도 하면서 이제 소개를 했었는데 어렸을 때 이제 키우던 강아지가 해피였어요, 이름이.
네. 음.
근데 그 해피가 죽으면서 이제 별이 됐다라고 어릴 때 생각을 해가지고 그 별을 들고 있는 거고요.
음.
십 년 넘게 활동한 작가예요. 되게 예전부터 얘기하면 싸이월드 스킨 때부터 유명한 작가고요.
음. 그래서 결론은 얼마예요?
아, <laughs> 아 맞다.
네. <laughs> 네, 지금 그래서 그래서 이 얘기를 지금 몇 번째 물어보는데 결국 얘를 안 해.
기본.
이거 얼마예요?
아, 아, 얘기를 잘해야 될 것 같아서.
극, 극비인가요? 아, 중요한 건 가격대 아닙니까? 가격이 어떻게 비싼가요? 그래서 결론은 얼마예요?
기본은 삼만 원 라인이고요.
아, 뭐 안 비싸네.
뭐 이런 라인은 지금 두 개 세트라서 그렇지 보통 이런 케이스는 삼만 오천 원.
오, 아, 그럼 개, 개당.
네. 이렇게 에디션들 같은 경우는 사만 오천 원씩.
오, 아, 뭐 근데 접근성이 이렇게 나쁘진 않네요. 지금 어디 가서 이거 한잔 하면 뭐 그냥 기본 오륙만 원인데 뭐.
근데 그쵸. 넘버링도 들어가 있고 메시지도 쓸 수 있고, 제가 이제 아시는 분들도 좀 그렇고 해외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이걸 구매, collecting 하시는 분들은 이걸 구매한 날 같은 날 기분에 뭐 날짜나 이런 것들을 메시지로 써놓고 collecting을 하다가 어 이거?
그러니까요. 그럴 수도 있.
해서 오랜만에 생각나서 꺼내서 보면 아 이때 그랬었지 뭐 이런 것들도 되는 것 같아요.
본인 기분도 써놓고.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뭐 시간이 쌓이고 이러면은.
자, 온리뷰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